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동원 F&B 측 갑자기 정동원과 전속계약 취소 요청. 광고 촬영장에서 정동원의 태도는 감독님을 깜짝 놀라게 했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동원 에프앤비와 정동원 측은 기존 계약을 취소하고 새 계약을 진행했다. 정동원의 강력한 영향력 덕분에 동원 에프앤비는 매출 오십 대를 달성했다. 이에 동원 동원 에프앤비는 정동원과 새로운 계약을 제안했다. 새 계약 금액은 기존 계약 금액에 비해 열 배 증가합니다. 지난해 칠월 관련 업계에 따르면 정동원이 펭수에 이어 동원 에프앤비의 동원참치 전속 모델로 발탁됐다. 동원 F&B 관계자는 동원이란 명칭이 같고 평소에도 정동원이 좋아한다는 동원 참치의 광고 모델이 됐으면 좋겠다는 팬들의 요청이 쇄도했다면서 정동원은 TV 조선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에 출연해 어린 나이에도 풍부한 감성과 뛰어난 노래 실력을 선보였고 귀엽고 깜찍한 외모까지 겸비해 남녀노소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어 모델로 전격 발탁하게 됐다고 밝혔다. 동원그룹 김일규 홍보팀장은 정동원 군의 에너지가 좋아서 촬영장 분위기가 좋았던 것은 물론이지만 광고 모델로 기용한 이후 팬들로부터 다양한 에피소드가 많았던 점이 특히 인상적이었다고 말했다. 정동원은 지난해 칠월 동원 에프앤비의 대표 상품인 참치, 샘물 광고 모델에 이어 지난해 시월 리챔 모델로도 발탁됐다. 김일규 팀장은 보통 참치 매대나 리챔 매대 옆에 작은 모니터가 있고 노래 같은 게 나오는데 팬분들께서 노래를 따라 흥얼거린다거나 판매 사원분들에게 다가와 모델 정말 잘 기용했다, 좋은 모델 택해줘서 고맙다면서 격려해주는데 정말 뿌듯하다고 한다고 말했다. 이전에는 찾아보기 힘든 일이었다고 한다. 김 팀장은 판매 사원분들은 식품 기업 입장에선 영업 마케팅의 최전선에 계신 가장 중요한 분들이고 그분들에 따라 매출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정동원 군을 응원하면서 판매 사원분들까지 함께 격려해주시는 소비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체감하고 또 고객들과 교감하게 된다는 사원분들 의견이 굉장히 많았다면서 제품에 대한 홍보도 물론 중요하지만 고객을 만나는 현장 판매 사원분들의 기를 북돋우는 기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도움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광고 발탁 후에 팬들의 응원은 광고 발탁 이전이나 마찬가지로 뜨거웠다고 한다. 고객 만족시를 통하거나 광고 담당자에게 직접 감사하다는 연락을 많이 해왔다는 것. 광고 발탁 이전에 공공공을 광고 모델로 기용해달라는 유의 의견들은 많아도 광고 발탁 이후의 감사 반응은 흔치 않은 것이라고 덧붙였다.
최고 인기였던 펭수에 이어 지난해 광고 모델로 발탁된 정동원은 팬들의 응원과 정동원의 브랜드 애정도 등 삼박자가 맞아떨어졌다고 설명했다. 이날 김 팀장은 미스터트롯 전후로 정동원을 모델로 발탁하면 회사와 시너지가 날 것 같다면서 고객 만족 실등 온 오프라인 글이 수백여 건에 달하고 자필 편지도 상당했다면서 광고 콘티까지 직접 짜오신 팬들도 여럿이었다고 말했다. 또 정동원 군 역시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정동원 티비와 TV 조선 사랑의 콜센타 등 촬영 현장에서 동원참치, 동원 생물을 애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브랜드에 대한 애정을 보인 바 있다. 또 이 모습을 팬들이 동원그룹 측에 제보하면서 브랜드 충성도와 브랜드 신뢰도가 자연스레 높아질 수밖에 없었다. 김 팀장은 최근 들어선 광고주가 모델을 찾아 나서는 게 아니라 팬들의 성원으로 광고 모델을 발탁하거나 또 모델들이 적극적으로 광고주의 어필 촬영 스티는 것이 트렌드가 되고 있다고 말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 밑바탕엔 정동원이 보여준 프로 정신이 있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감독의 오케이 사인이 떨어져도 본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싶으면 다시 해보겠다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했다. 모두가 만족하고 스스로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친화력도 좋아서 촬영 스태프와 어울리며 적극적으로 나섰다. 또 메이킹 필름을 찍는데 돌카스의 고추참치송을 부르는 등 마이크가 비는 일이 없게 자체 콘텐츠를 만들어가며 스스로 주연 극본 감독까지 완벽하게 해냈다고 전했다. 팬들은 정동원의 씨엠송에 맞게 자신이 만든 요리 레시피 인증샷을 소셜미디어 등에 올리고 새로운 레시피 개발을 해서 고객센터에 보내는 등 적극적으로 의견을 보내고 있다. 그 덕분에 참치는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상승, 리챔의 경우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나 매출이 상승했다. 장은 리챔은 이전만 해도 초록색 햄이었는데 이젠 정동원이 광고하는 햄 정동원이 짜지 않다고 말한 햄이라고 반응해 주신다면서 정동원 군 덕분에 인지도가 상당히 올라갔고 매출 상승면에서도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말했다.